모기가 있는데.
Run.
자, 들어가자! 오케이, 오케이.
조금
이쪽이 잘 나오네.
상쾌하게 나오는데.
이거 왔다. 어때요? 어, 그러네.
밤새. 아니, 다 똑바로 잘 되는데? 참 잘 되네.
오, 나이스.
감생. 감생.
이 개그 맞고.
감생. 아, 비가 너무 많이 와. 옷 다 젖었어. 아이고야, 비가 와가지고 랜턴도 못 보고. 양태만 잠깐만, 그, 그 정도. 엄청 커 보였다, 야.
<laughs> 크긴 크네. 한 사자 되겠는데?
예, 보인다. 어, 보인다. 오케이.
어, 잘 보인다.
예. 예, 이게 오자 박한이거든요. 오십 센티미터, 오십 센티미터 박한인데, 예, 감성돔 세 마리, 양태. 큰 대물 양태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이 장난 아닙니다, 진짜 비. 음, 딱 좋다. 어, 탕후루.
어, 저거 사이즈 좋아요.
개불 탕후루 사이즈 나이스.
근데 비가 온다.
이 느낌 개불, 개불입니다. 개불. 개불 보이시죠, 여러분? 개불. 오, 개불. 박한 오자 박한이거든요. 양태 무섭게 생겼습니다, 진짜. 이야, 양태 미쳤죠?
양태 대가리가 와.
감생이를 삼킬 정도로 큽니다. 양태가 오자 됩니다, 오자. 오. 왔어, 왔어. 롬 썼다. 롬 썼어. 롬 썼어. 롬 썼어.
와, 왔다, 왔다.
어?
오, 아!
알았어요?
아, 어, 왔다, 왔다. 또 왔어, 또 왔어. 또 왔습니다.
따로 왔나 보네?
네, 왼, 왼쪽 로드 또 왔습니다. 그쵸? 잘 보십시오, 왼쪽 로드. 왼, 왼쪽 로드에 또 왔습니다. 통통 치죠, 지금. 근데 저 로드는 이소 로드 해가지고, 와, 왔습니다. 세게 왔습니다. 세게 왔어요, 세게 왔어요.
오, 뭐 장어 아닐 수도 있겠는데?
잠깐만요. 와, 왔다. 어, 달렸어.
어, 어, 씨알 괜찮은데?
달렸습니다. 감생이다. 수심이 좀 깊어가지고요.
야, 이 밤에 나온다고요?
감생인데?
이거 이 밤에, 그니까. 근데 여기 좀 이상하다. 양태도 있네. 그 생각해보니까요.
그러니까 이상합니다.
그러니까 양태가,
야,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
아니, 양태가 깊은 바다에 있어야 되는데.
오, 오, 좋아.
살게, 살감시.
사이즈 좋습니다. 사이즈 깜짝 놀라시겠네, 애들.
와, 이 시간에 감생이 나온다고?
네. 제가 입질 장타에서 나왔습니다. 사수제, 사수제 하고 있습니다. 음. 활성도가 가을이 되긴 됐나 보다. 활성도가 좋다.
그쪽에 잘 나오네, 감성이가. <laughs> 내 쪽보다는.
그러네. 어이구, 난리다, 난리다.
포색가위가 있어요. 삼켰어요. 어쨌어요? 아, 포색가위 여기 있습니다.
토색가위로 뜯어버린데. 응, 응.
뭐 필요하신데요?
아, 어, 잠깐.
장갑?
난, 난 비 맞아도 돼?
아, 비 진짜 미치겠네, 진짜.
우리 장모님이 좋아하는 감성돔. 우와, 씨. 막 성질 낸다. 근데 우리 집 애보다 작은데?
삼킨 것 같은데?
야, 야, 아니, 얘한테 그래. 아, 보인다, 보인다, 바늘 보인다. 수술.
신호도 안 나오고 참.
네. 오, 화났어, 지금. 화나가지고. 어, 어. 야, 보이죠? 감성돔. 사.
감성돔하고 이제 양태 보시죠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종료하도록 할게요. 저희가 이제 씻고 자야 돼 가지고 씻고 자야 돼서 내일 또 해보겠습니다. 잡은 물고기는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 무섭게 생긴 애가 양태입니다. 엄청 크죠. 오자가 넘습니다. 네. 감생이들입니다. 이제 정리하고 가야겠어요. 고생하셨습니다. 좋은 밤 되세요.